it You'll never get it back. Besides, we got a better one. What am I gonna steer with? They're just gonna kill ya. <laughs> Congratulations on not being dead, Curly. We have to get him back! Right there! Forget it, you'll never get it back! Besides, we got a better one! What am I gonna steer with? They're just gonna kill ya! Congratulations on not being dead, Curly. We have to get him back. Right there. Yeah, turn it. Forget it. You'll never get it back. Besides, we got a better one. What am I gonna steer with? They're just gonna kill you. <laughs> Congratulations on not being dead, Curly. Forget it, you'll never get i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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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ides, we got a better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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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ides, Besides, we got a better one. Just gonna kill ya. They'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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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gonna kill ya. <laughs> Congratulations on not being dead, Cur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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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get it, you'll never get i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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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ides, we got a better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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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ides, Besides, we got a better one. Just gonna kill ya. They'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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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gonna kill ya. <laughs> Congratulations on not being dead, Cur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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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it? You'll never get it back. Besides, we got a better one. What am I gonna steer with? They're just gonna kill ya. <laughs> Congratulations on not being dead, Curly. We have to get him back! Forget it, you'll never get it back! Besides, we got a better one! What am I gonna steer with? They're just gonna kill ya! <laughs> Congratulations on not being dead curly. Yep. I just did that. 안녕하세요, 심플님들. 헬핑 그레머 타임 16번째 시간입니다. 한주잘 지내셨는지요? 며칠 전에 구독자 감사 이벤트 어, 영상 올려 드렸는데 아래 댓글 남겨 주신 분들 댓글을 많이 읽어 봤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느도 심스 티비가 6살 어린아이부터 팔순 어르신들까지 함께 공부하면서 성장하는 영어 채널이 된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더 열심히 도와드려야 되겠다라는 각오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영어 공부 참 어렵지만 우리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하면 모두 좋은 결과로 즐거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들 많이 노력할 테니 응원해 주십시오. 자 이번 주는 어떤 부분 공부하실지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여섯 번째 문장이 있었는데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동명사 부분을 오늘 공부할 텐데요 함께 보시죠 자 동명사는요 먼저 형태는요 동사 원형에 ing 를 붙여 줘요 그리고 해석은 동사가 뭐뭐하다 라고 했잖아요 음, ing 를 붙여서 명사처럼 뭐뭐하는 것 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역할도 명사처럼 주어 목적어 보호 역할을 문장 내에서 하게 되죠 여러분, 동명사의 이름에서 알수 있는 것처럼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명사 역할을 같이 할수 있도록 만든 거, 동사가 명사처럼 된거 해서 동명사라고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시문으로 살펴보시면요. 네, 하나씩 살펴보실게요. 먼저 첫 번째 문장은 fishing이라고 해서 fish, 낚시하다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만들었고요. 낚시하는 것은 fishing is my hobby 해서 어, 낚시하는 것은 나의 취미야 해서 여기에서는 주어 역할을 했죠. 두 번째 문장은요. 내 목표는 말이야. My goal is, is 비동사 다음에 나와서 어, 목표를 보충해주는 보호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문장이 좀 긴데 한번 살펴보시면요. getting good grades 좋은 성적을 얻는 것. An English test. 영어 성적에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문장 내에서 내 목표를 구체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주격보호라고 했었죠. 기억나시죠? 네. 이렇게처럼 동명사인데 길잖아요. 이런 걸 동명사 구라 하는데 그래도 동명사기 때문에 문장에서 보호 역할을 한다라는 예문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적어 역할 하는 부분인데요. enjoy. I 아, enjoy. 나는 즐긴다. 아, 주어 동사 다음에 뭘 즐기는지 대상이 나오겠죠. 그래서 동사의 목적으로 동명사가 사용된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렇게처럼요. watching soccer on television TV에서 s o 축구 보는 것을 즐긴다 해서 즐긴다의 목적이 됐겠죠. 이렇게처럼 동명사 구는 문장 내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자 여섯 번째 문장 확인해 보실게요. Congratulations on not being dead, Curly. 여기 보시면 being dead 죽는 것 동명사의 부정을 앞에 n o 을 붙이거든요. 죽지 않는 것, 안 죽은 것 이렇게 됩니다. 좀더 부연 설명 드리면요, be dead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죽다처럼 일반 동사처럼 사용이 되는데요. 여기 에 ing를 붙여주는 거예요. 동사 원형의 ing 그래서 being이 동명사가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 동명사 앞에 부정하고 싶을 때는 낫을 써주면 돼요. 그래서 죽는 것이 아니라 죽지 않는 것이 되는 거죠. 네. 해석을 보시면 안 죽은 거 축하해요. 꼬마 아가씨가 되겠죠. 네. 이번 주는 동명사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형태 해석 그리고 역할을 봤는데요. 한 가지 참고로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목적어는요. 동사의 목적어가 있고요. 동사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는 경우요. 그리고 또한 가지, 전치사의 목적으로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얘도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어는 두 가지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난주 베스트 댓글과 그리고 심플님들 등록해 주신 분들 함께 공유합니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멋지게 영작 올려주셔서 공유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주도 동명사 부분으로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함께 격려하면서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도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